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님 무덤 성당은 골고타 언덕과 예수님의 무덤이 있던 곳에 세워졌습니다. 우리 일행은 예수님 무덤 성당이 문을 닫는 오후 7시 이전에 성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무덤성당 문 닫는 중입니다.
예수님 무덤 성당 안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은 돌아가신 예수님을 염했던 곳입니다.
언덕도 올라갑니다.
오른쪽에 골고타 언덕으로 올라가는 가파른 돌계단이 있습니다. 골고타 언덕에 올라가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조금 더 가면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십자가를 세웠던 곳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못 박은 십자가를 세운 양옆에는 그 당시 골고타에 있던 돌이 있습니다. 골고타 언덕에서 내려오면 십자가에서 내린 예수님을 염한 곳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염한 곳에서 왼쪽으로 가다 조금 앞으로 가면 예수님 무덤이 있습니다.
예수님 무덤 안에 들어가면 예수님의 무덤을 막았던 돌문의 일부가 있습니다. 좀 더 안으로 들어가면 예수님이 시신이 놓였던 곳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곳을 사진 찍는다는 게 불경하게 생각되어 주변의 벽과 천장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무덤이십니다.